내가 이 서기의 후보에 출마하는 이유는 이 총회가 적폐가 누군지를 낱낱이 이제부터 내가 밝힐 것입니다. 우리 총회는 정준모 총회장 때부터 이 총회가 문제가 생겼어요. 그래서 정준모 총회장, 황총무, 그 다음에 거기에 우리 기독신문을 제껴버리고 이 우리 총회 신문을 만든다고 하는 모 씨가 들어와서 이 총회가 난리가 시기 시작했습니다. 그 다음에 총회에서 이제 물러나니까 어디로 갔느냐? 총신으로 갔어요. 총신에 가서 신문을 만들어낸다는 신문을 하나를 가지고 적폐가 되리어 청산하겠다고 날라들고 있어요. 여러분, 이게 사실이에요. 진실이고. 그 다음에 우리 지금 98, 99, 2, 100회, 101회, 102회까지 총신 문제로 난리가 났었어요. 총대들이 총신들 그 난리를 쳤는데 총신에 지금 그분들을 책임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? 단 한 명도 없어요. 그런데 아무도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말한 사람이 없어요. 내가 법대로 할 겁니다. 내가 서기가 된다고 하면 서기가 되든 안 되든 법은 지키게 만들 겁니다. 중요한 건 그거예요. 그래서 내가 행정소송을 한 겁니다. 총회장이 법을 안 지켜요. 그 다음에 서기가 법을 안 지켜요. 부서기는 말할 것도 없고 다른 임원들도 할 말 많지만 이 결정이 될 때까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전 뒤로 물러가지 않을 것입니다.
목사님 노회 추천 언제 받으세요?
받았습니다.
언제 날짜는 언제?
그 날짜 잘 모르겠는데 잊어먹었는데.
아, 그래요, 목사님.
예.
행정심에 나와 있잖아.
그거 다 나와 있어요.
목사님 이제 그 현직 이제 부서기가 아닌 상태에서 좀 이래져 계신데 좀 어떻게?
여러분, 이것들은 우리 총회 기간 동안 우리 이번만이 아니고 다른 우리 지금 104회기까지 오는 과정 속에 이런 일은 있었습니다.
아, 그래요, 목사님?
예, 있었어요. 여기 뒤에 우리 김만규 목사님한테 물어보면 잘 압니다.
부임은 아닌 상태에서 아, 그래요?
있었어요. 예.
그럼 부서기 정상수 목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
나는 인정하지 않죠.
두 번째, 개인이 이능규 씨에 대해서 목사로 부르든지 잡사로 부르든지 장로라 부르든지 개인의 마음이잖아요.
그건 개인의 마음이 아니에요.
부임은 안 하고 정기는 아닌 상태에서
어떻게 아니냐면은 우리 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고 교단에서 제명처분 당한 어떻게 그 사람을 목사라고 불러요?
부임은 아닌 상태에서 부임은 출마하고.
그건 잘못된 거지.
그 선관위에서
지역파에 이기는
예, 예.
그 자격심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거기에 승복하시는 겁니까?
출마를 할 수 있어요.
이제 결과가 잘못된 결과를 한다고 하면 승복은 안 하겠죠.
그러니까 선관위 심의를 하는데
아, 승복 안 하시고,
예, 잘못된 결과가 나오면 승복 안 하죠.
또 문제가 생겨요.
예, 예, 바르게만 하면,
바르게만 하면 저는 승복합니다. 바르게만 하면.
그
예.
예.
바르게가 서기 되시는 거죠?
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